전기의 발생에 대해서 설명해줘.
전기의 발생은 기본적으로 전자들의 이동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물질은 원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진 원자핵과 그 주위를 도는 전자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전기가 발생하는 핵심은 바로 이 전자들이랍니다.
자유전자가 이동하며 전기에너지를 생성하는데 핵 주위를 도는 전자가 자유전자는 아니잖아.
핵 주위를 도는 전자와 자유전자의 차이를 이해하려면 먼저 원자 구조와 전자의 특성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핵 주위를 도는 전자, 결합전자. 일. 위치와 에너지 상태. 핵 주위를 도는 전자는 특정 에너지 준위나 궤도에 속해 있으며 원자핵의 양성자와 전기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전자들은 특정 에너지 준위를 가지며 그 위치는 양자역학의 법칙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 결합력. 이 전자들은 원자핵에 의해 강하게 결합되어 있고 특정 에너지 장벽을 넘어야만 다른 궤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전자들은 원자 내에 고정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삼. 역할. 결합전자는 원자의 화학적 특성을 결정하며 다른 원자와의 결합, 공유결합, 이온 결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유전자. 일. 위치와 이동성. 자유전자는 원자나 분자의 결합에 속하지 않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전자입니다. 주로 금속과 같은 도체에서 많이 발견되며 이 전자들은 특정 원자나 분자에 속하지 않고 물질 전체에 걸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결합력. 자유전자는 특정 원자에 강하게 결합되어 있지 않으며 비교적 낮은 에너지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체 내에서는 자유전자가 전기장을 따라 이동하면서 전류를 형성합니다. 삼. 역할. 자유전자는 전기 전도성을 부여하며 전류의 흐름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구리나 알루미늄 같은 금속은 자유전자가 많아서 전기가 잘 통합니다. 이렇게 핵 주위를 도는 전자와 자유전자는 에너지 상태, 결합력, 이동성 등 여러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두 전자는 다른 건가?
핵 주위를 도는 전자와 자유전자는 같은 전자 입자입니다. 그들의 기본적인 물리적 특성과 속성은 동일하지만 그들이 어떤 환경에 있는지에 따라 다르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즉, 동일한 전자가 특정 상황에서는 결합전자로, 다른 상황에서는 자유전자로 행동할 수 있는 것이죠. 전환 가능성. 전자들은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과정에서 결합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열이나 빛 에너지를 흡수하면 결합전자가 에너지 준위를 넘어 자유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유전자가 에너지를 방출하면 다시 결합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핵 주위를 도는 전자와 자유전자는 같은 전자지만 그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에 따라 다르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자의 에너지 상태와 결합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전자에 대해 이해했으니 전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려줘.
이제 전자에 대한 기본 이해를 바탕으로 전류와 관련된 여러 개념들을 살펴보죠. 전류는 전자들의 흐름이며 이를 통해 다양한 전기적 현상이 일어납니다. 전류의 형성. 전류는 전자들이 한 방향으로 이동할 때 발생합니다. 이는 주로 전기장에 의해 전자들이 이동하는 방향이 결정됩니다.
전기장은 뭐야?
전기장이란? 전기장은 전하가 있는 공간 주위에 형성되는 보이지 않는 힘의 장입니다. 이 전기장은 다른 전하의 힘을 작용하게 합니다.
전하는 뭐야?
전하는 물질의 기본적인 특성 중 하나로 전기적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전하는 물체가 전기적 힘을 느끼도록 만드는 성질입니다. 전하의 종류. 전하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양전하. 양성자가 가지고 있는 전하입니다. 양전하는 다른 양전하를 밀어내고 음전하를 끌어당깁니다. 음전하. 전자가 가지고 있는 전하입니다. 음전하는 다른 음전하를 밀어내고 양전하를 끌어당깁니다. 전하의 특성. 전기적 힘. 전하는 전기적 힘을 통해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같은 종류의 전하끼리는 밀어내고 다른 종류의 전하끼리는 끌어당깁니다. 전기장 형성. 전하는 주위에 전기장을 형성합니다. 이 전기장은 다른 전하의 힘을 작용하게 합니다. 상호작용. 전하는 자기장과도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전하는 자기장을 형성하며 변하는 자기장은 전하의 전기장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전하는 물질의 기본적인 성질로서 전기적 상호작용과 전기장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많은 전기적 기기들이 작동할 수 있는 것이죠.
입자는 양성자와 전자이고 전하는 그 입자들이 가지는 성질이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전하는 전자와 양성자 같은 입자들이 가지는 고유한 전기적 성질입니다. 다시 전류의 형성으로 돌아가서 전류는 전자들이 한 방향으로 이동할 때 발생합니다. 이는 주로 전기장에 의해 전자들이 이동하는 방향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의 양극과 음극 사이에 전기장이 형성되면 전자들은 음극에서 양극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전기장과 자기장을 이용해서 전류를 만들 수 있잖아. 이 관계를 설명해줘.
네, 전기장과 자기장은 전류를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의 상호작용을 이해하기 위해 몇 가지 기본 개념과 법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자기장과 전류 생성. 자기장은 변할 때 전기장을 유도합니다. 이 전기장이 전자를 이동시키며 전류를 생성합니다. 이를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이라고 합니다. 변하는 자기장은 전기장을 유도합니다. 이 전기장이 도체 내의 전자를 이동시켜 전류를 생성합니다. 전기장과 자기장의 상호작용. 전기장과 자기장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변하는 자기장은 전기장을 유도하고 변하는 전기장은 자기장을 유도합니다. 전기의 발생과 전자, 전류, 전기장 및 자기장의 상호작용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통해 우리는 전기 현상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초적인 전자와 전하의 개념부터 시작하여 전류의 형성 과정 및 전기장과 자기장의 상호작용까지 모든 것은 전자의 이동과 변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런 기초 지식을 토대로 우리는 다양한 전기적 기기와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기의 기본 원리부터 응용까지 전반적인 이해를 통해 전기의 세계를 탐구해보세요. 전자는 작은 입자이지만 그 움직임과 상호작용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기의 신비로운 여정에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